오늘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 몸에 질병 중에 동맥경화라고 하는 병이 있는데, 동맥경화는 우리의 혈관이 두꺼워지고 탄력성이 없어져서 피가 잘 돌지 않아서 생기는 그러한 그 질병, 위험스러운 질병인데, 이것이 노인분뿐만이 아니라 젊은 사람들에게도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비만해지면서. 그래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운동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돈이 잘 돌지 않으면 돈맥경화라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잘 돌지 않으면 무엇이 되었을까요? 은혜와 평강이 없어진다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신령한 복은 너희의 죄사함을 예수님이 해주셨고, 너희가 죄사함을 얻은 그 생활의 삶이 바로 거룩하고 흠이 없고 티가 없는 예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생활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고 하는 말씀을 주셨는데, 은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총회, 호의라고 하는 뜻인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값없이 주시는 죄인에 대한 구원의 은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건 내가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게 아니고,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그냥 거저 주시는 것이 은혜예요. 여러분, 내가 선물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누가 나한테 딱 선물 주면 기분이 엄청 좋죠. 하나님은 값없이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구원의 은혜의 결과로 주어지는 영적인 의미에서 평화와 화평의 뜻으로 샬롬의 뜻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평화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구원의 은혜의 결과로 주어지는 영적인 의미의 평화와 하나님과 나와의 화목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평화라고 하는 말이에요. 은혜와 평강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에요.
이 은혜의 평강의 이 선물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디에 가든 항상 같이 있다고 하는 얘기예요.
아멘.
티비 프로그램을 보니까 한강 공원에 가서 전화로 짜장면 시켰어요. 근데 오 분 후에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와 했어요. 그래서 이 짜장면 배달이 어디까지인가 했더니 농촌에서 일하다 말고 딱 시키기만 하면 짜장면을 일터에까지 딱 갖다 줘. 그리고 배 안에서 어부들이 일하다 말고서 짜장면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짜장면이 <laughs> 즉각 와요. 배달의 민족, 우수성이 뛰어난 우리 민족의 나라의 지금 문화 형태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항상 예수님이 은혜와 평강의 배달을 공짜로 막 부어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필립 얀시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아무리 깊이 가라앉아도 거기까지 찾아온다. 동시에 은혜는 우리를 그 자리에 두지 않고 새로운 고지로 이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디가 미국의 유명하신 부흥 강사인데 탄광촌에 전도하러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전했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더니 광부 중에 하나가 이 세상에 공짜가 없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그냥 천국 가게 하신다고요? 그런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그 말을 들은 무디가 말했어요. 당신은 석탄 캐려면 몇백 미터 지하로 내려가는데 지하 내려갈 때에 뭐 타고 가요? 그랬더니 아, 그거야 엘리베이터 승강기 타고 내려가지요. 그럼 일하고서 올라올 때 뭐 타고 옵니까? 그것도 엘리베이터 타지요? 그러면은 당신이 엘리베이터 탈 때 돈 내요? 그러니까 아니죠. 회사에서 다 설치해놨는데 공짜로 올라가고 내려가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무디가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아버지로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주님으로 모셔드리기만 하면은 저절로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내가 예수 믿으면 은혜와 평강이 예수님으로부터 저절로 내려와서 저절로 여러분들에게 부어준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이 은혜는 어떻게 또 확장되어져 나가느냐? 우리를 주 안에서 살아가는 신령한 복을 주셨고, 그 신령한 복을 주신 것은 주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주 안에 사는 사람을 주님이 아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멋지고 아무리 돈이 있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주 안에서 사는 사람이 아닌 사람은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차이가 그거예요. 세상에서는 큰 소리치고 살지만 하나님이 별로 눈여겨보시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세상에서 우리가 어렵게 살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섬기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은 주 안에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눈여겨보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평안이에요. 이것이 주 안에 사는 축복이에요.
아멘.
우리가 몇 년간의 트렌드가 있었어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왜냐면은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계속 있고 그럴 때에 트렌드가 소확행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어요. 소확행이 뭐냐? 크게 즐겁고 사는 것이 아니라 소소하게 확실한 행복을 찾아가면서 살아라. 그게 바로 소확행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큰 떼돈을 벌고 뭐 어떻게 해서 기뻐하고 살지 말고 내 생활 속에서 오늘 내가 설거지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것만 해도 확실한 행복이다. 여러분, 화장실에 물 안 나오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럼 화장실에 물 나오는 거 하나도 확실한 행복이에요.
아멘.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찾는 삶이 소확행이라고 하는 말이 유행이었고 생활이 또 그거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트렌드의 말이 무엇일까를 한번 보니까 이십오 년도의 말은 아보하였어요. 아보하, 이게 무슨 뜻인가 봤더니 보통의 사람들이 하루를 무사하게 잘 지나는 것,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도의 트렌드였어요. 우리는 지금 험한 파도를 타고 살아가면서 하루하루의 생활이 정말 무탈하게 잘 지나갔으면 이런 바람을 갖고서 살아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루에 무사하게 잘 지나가는 그 하루라고 하는 그 자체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원한다고 하는 것은 세계가, 세상이, 내 환경이 시시각각의 순간순간 변화가 너무 많기 때문에 큰일이 터지지 않고 하루를 무사하게 무탈하게 잘 지냈으면 그것이 트렌드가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언제든지 은혜와 평강을 하나님이 내가 있는 무슨 일에든지 채워주시기를 원하시고, 또한 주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우리는 지난주에 계단 페인트 칠했어요. 여러분 올라오면서 교회가 좀 깨끗해졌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 성도님들이 다 피곤하시지만 다 페인트 칠하고, 특별히 우리 오권사님이 식사 대접까지 잘해주셔갖고 우리 성도들이 기쁨으로 그런 일을 했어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우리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죠? 항상 기도하잖아요.
아멘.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해를 받을 것이 없어요. 물론 내가 해를 받은 경우도 있지만 그것을 잘 통과하면 더 큰 그릇이 되어지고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더 힘을 얻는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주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살다가 보면 어려울 때가 있어요.
김남준의 이름 없이 빛 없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 섬기다가 종종 낙심하는 사람이 있는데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주 안에 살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지 않으면 시선이 사람에게 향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낙심하고 상처받는 것이다. 그러한 똑같은 상황에 있어도 주 안에 살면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며 힘들고 어려운 길도 기쁨으로 찬송하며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가 다 어렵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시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한테 시선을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의 상황과 기질의 상황이 아니라 기뻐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우리는 기쁠 때라고 하는 것은 내 상황이 좋고 모든 것이 기분이 좋을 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상황이 나쁠 때에도 기뻐해라, 기도해라, 감사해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거룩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봉헌된 자. 우리가 봉헌된 자예요. 하나님 앞에 있어서. 봉헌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드려진 자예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눈여겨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택해 주셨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이 베푸시는 영광과 부와 자유와 사랑과 평화를 누리는 신분임을 알게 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너희가 예수 안에서 구속함을 받은 신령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로서 온전하고 흠이 없고 영과 육과 혼이 거룩한 삶이 되어지라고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하셨사온데 우리가 주 안에서 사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뻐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 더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절을 살아가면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려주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찬송하며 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고 믿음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